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면을 먹어요. 이번에 게임을 했었지만 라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먹어.
초면부터 얼굴 보여주는 방송은 좀 위험하다.
둘이 같이 먹을 거?
참고로 윤호 매운 거 겁나 못 먹어요. 불닭도 못 먹어.
그럼 여러분, 저기 여자애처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폭력을 쓰면 안 돼요.
한 입만, 한 입만.
안 돼!
아, 잠깐만, 진짜 한 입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한 입 먹을래?
아, 고마워, 혜민아.
한 입 먹어. 이제 먹어. 제 유튜브 찍는 건 어디 생각 그렇게 하지? 아니 근데 갑자기 유튜브 찍으려고 그래가지고. 아니 근데 내가 라면을 이렇게 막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기서 지연이하고 사랑이네 하니. 아, 이러가지고.
아, 맛있네.
우리 원래 언니 분식에서 먹으려 했는데 사람들 그때 막 자리 없어가지고 여기 와보자. 지금은 있을 거
야, 언니 분식. 근데 언니 분식은 너무 비싸.
그니까 한 개 2,000 얼마던데.
2,500원.
너무 많이 나와서 견적이 너무 많이 나와서 바닥 타일을 보수만 했더니 조금 있었는데 갑자기 오늘
다
그러니까 어저께까지만 해도
밤에
어저께 낮에는 이거 보수하는 부분만 이렇게 뜯었는데 오늘 지금 집에 전화 오면 이거 아니 그리고 돈 더 넣는다는 거야.
빌려줘. 올려야 돼.
자기네가
이거 올리는 게 나아. 이거 올리는 게 나아.
물론 공사하다 보면 추가로 할 수 있어야 돼.
보수하고 전체 가는 거하고 느낌 자체가 틀리지.
좀 나한테 좀 우리한테 얘기 좀 해놓고
하지마.
여러분, 먹으면 생각나는 건데 라면 한시 해보겠습니다. 라면 먹고 싶다. 면을 먹으면 되지. 여러분, 이거 좀 매운데요? 하지만 저는 맵지가 않습니다. 매운 거라고 했는데 전혀 안 매워요.
그럼 이거 드셔보겠습니까? 이것보단 맵습니다.
그래, 먹어볼게요.
이것보단 매울걸? 저것보단 매워.
조금만 더 먹을래.
그래.
말랑말랑 먹어. 너랑 머리 맞대고 먹기 싫어.
계란 들어있어서 이게 뭐가 맵다는 거지? 하나도 안 매운데? 뭐가 맵다는 거지?
지금 치면 하나도 못 먹었어. 예, 악플 많이 달아주세요. 구치하고 싫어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저애처럼 악플 달면 안 돼요. 아! 여러분, 저는 불량배한테 당했습니다. 요즘은 여자애들이 정말 많이 때리는 시절이죠. 아, 여러분도 많이 맞고 계시면 힘을 더 기르세요. 화이팅! 저는 엄마가요, 저를 여자애처럼 키웠고 제 동생은 여자인데 남자애처럼 키웠대요.
잠깐만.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야, 나랑 라면 먹기 대결할래?
네? 오케이. 여러분, 라면 먹기 시합 준비 시작!
아이고, 그렇게 호호해서 먹었다가 어느 세월이 다 멍 예쁘게 먹게.
나는 내 동생보다 더 빨리 먹어. 여러분, 제 나이가 1학년일까요?
나는 우리
2학년일까요? 3학년일까요? 4학년일까요?
예, 4학년이요.
아씨.
<laughs> 욕 썼다, 욕 썼다.
여러분, 저는 제가 쓴 거 아니에요. 저아이가 쓴 거예요.
종류도 너 어디 있냐?
자, ASMR 해보세요 한번.
아,
정윤호의 종류TV.
정윤호. 정윤호, 그냥 정윤호. 그냥 정윤호.
영상
두 개. 클래시로얄 트레저 크루즈. 아, 맛있다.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맵지도 않아요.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끝.
국물 줘.
야, 국물. 야, 국물 아니지 솔직히.
알겠어요. 그럼 먹은 소감.
맛있는데. 요.
매워요?
아니요. 저 이런 거는 진짜 안 매워요.
맵다며요.
야, 정윤호, 네 채널 어디 있냐?
어.
이거 그럼 어디다 버려야 되지? 이거 그럼 어디다 버려야 되지?
찾아드릴게요.
어디다 버려야 되는지 알아?
어? 어딨지? 나 그 포켓몬으로 되어 있는 건데. 찾아봐.
여기 있겠지?
그러니까 1%가 거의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10%만
여기는 없는데? 야, 고고주연 아니야, 이건 여기 안 돼.
200인
이거 지금 진짜 안 돼. 얘가 고고지? 야, 고고지요?
거의 자기소개인데 왜 얼굴을
마진은 50% 나오겠네.
여러분, 제 얼굴 좀 보세요.
얘, 쟤 귀여운 척한다. 쟤 귀여운 척한다. 망했다. 쟤 귀여운 척한다. 쟤. 지연의 사랑이 쟤 귀여운 척한다.
저번 달 기준으로
와, 목소리 좋은 거 같아.
여러분,
와, 쟤 고주연지?
저가
벌써 끝나.
자기소개잖아, 자기소개.
고고주연 구독자 한 명밖에, 구독자 한 명인데.
아니, 고주연 오빠가 구독자 한 명 있어.
저거 누구냐?
저번 달 110만 원.
지금 안 돼.
저번 달
대체 누구누구냐 쟤?
고주연이랑
휴먼에서 작년에 좀 많이 들어가.
어, 야, 거기.
저거 내가 가르쳐준 거야.
언더테일이라니?
300만 원 들어가.
언더테일 저거 파피루스하고 샌드하고.
작년은 뭐가
휴먼에서 이게 있어요. 매출액 기준으로 이렇게 등급별로 있어.
야, 정윤호.
휴먼에서 적자 보지 않아.
나 간다.
왜? 근데 인사까지 해야지.
야, 오늘 내가 이겼다. 바이바이.
친구들, 제가 졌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니까 넌 많이 넌 야야.
한 입만 다 먹고 끝낼게요.
야, 고주연. 아니, 야야. 너 나보다 빨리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해라 너. 그때는.